비파가 이렇게 잘 말랐어요. 이제 이렇게 잘 마른 비파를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 비파를 여러 가지 법제법이 있을 거예요. 뭐 꿀에다가 뭐 묻혀서 살짝 덮어놨다가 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법제법이 있는데요. 저는 그냥 이 자체를 그냥 끓일 거예요. 그냥 끓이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끓여서 드시면서 위에는 무엇을 혼합을 해서 먹고요. 이 차에다가, 예, 폐에는 또 무엇을 혼합을 해서 먹고요. 이런 또 법제법들이 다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것을 바로 달일 건데요. 지금 이런 정도의 그람수를 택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게 10g이에요. 이 비파잎이 10g인데요. 이제 이것을 물에다가 이제 달이는 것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10g이에요. 처음에 이것을 잘 씻어서 여러분들이 말리셨지요. 그래도 끓이실 때는 말리는 과정에 여러 가지 먼지들이 있었을 것이니까 한번 또 살짝 헹궈 주셔야 돼요. 이렇게 헹궈 주시고 10g을 잘 씻어서 보시다시피 500이에요. 그죠? 500, 1500, 중간 1000이에요. 제가 지금 무엇을 보여드리고 있느냐면 예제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것을 지금 중불 정도로 놓으세요. 여러분들이. 이거 강불에다 놓지 마세요. 예, 중불 정도로 놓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중불 정도로 놓으시고 나중에 이게 끓게 되면 약불로 10분 정도 지나서 이게 끓게 되면 약불로 놓으세요. 약불로 놓으셔서 이제 이게 달여지거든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차로 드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드실 때에는 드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건 이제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건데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이 차들이 이렇게 좋은 차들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찾아서 이렇게 못 먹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비파 잎이, 잎차가 이제 우리 생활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세 가지를 가지고 활용을 하는데, 하나는 지금 말도 못하게 엄청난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1000년 전부터 아마 이 비파잎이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왔었는지도 몰라요. 이미 쓰고 계신 분들도 계셨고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같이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비파잎 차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이렇게 저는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신빙성은 인정을 하시고 안 하시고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비파잎차는 성질 자체가 서늘해서 폐를 윤택하게 하고 갈증을 멎게 하고 기를 내리는 효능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폐와 위, 해수, 토열, 소갈증, 가래를 토하게 하고 소화 경풍, 구토증을 치료한다고 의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잎을 사용하려면 이파리, 지금 이게 잎이에요. 비파 잎. 그 털을 잘 제거를 해야 돼요. 왜 털을 잘 제거를 해야 되냐면, 이 털 제거를 잘 못하면 이게 이 차를 통해서 들어가든 우리가 이것을 만지는 때 먼지, 공기 중에서 들어가든 우리 폐 속에 들어가 버리면 이제 또 그것을 이 차로 먹어서 폐와 위가 좋아진다고 했었던 것이 오히려 다룰 줄을 몰라서 피해를 보는 그러한 또 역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본초 강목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위장병에는 생강즙과 폐병에는 꿀과 혼합이 법제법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폐를 맑게 하고 위를 조화시키고 기를 강화시키고 가래를 삭히는 효능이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위암에 비파잎을 달여 항암 효과에도 도움을 주고 암세포와 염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고 진통 효과가 있는 진통 억제에 좋은 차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피카테킨, 케르세틴 성분들이 항산화 작용, 항암, 항염 작용을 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 이노작용을 촉진해서 몸에 붓는 것, 몸이 자주 신장, 콩팥이 안 좋으면 몸이 붓는다고 그랬죠. 몸의 붓기와 부종을 개선해서 몸에 쌓인 독소, 이게 지금 찜질요법이나 이 차요법은 무엇 때문에 먹느냐면 독소요법 때문에 먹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독소를 배출을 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노, 진해, 더위 극복. 지금 정말 얼마나 뜨겁고 힘든 시기예요. 더위 극복, 식욕부진. 그러다 보니까 입맛도 잃어가는 거죠. 류마티스와 신경통, 요통, 신장, 아까 부기를 도움을 준다고 그랬죠. 개선을 시켜준다고 그랬죠. 부종. 그것은 신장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신장에 도움이 있다라고. 그리고 당 있으신 분들, 당노, 가래기침, 거담, 천식, 숨이 가쁜 증상, 해열, 각기, 궤양, 치질, 만성, 기관지염 또는 전립선, 위암, 폐암, 간암, 각종 암들, 유방암 그렇고 전립선암 그렇고 모든 암들. 암에는 어떻게 해요? 이 차를 끓여서 먹는 것도 좋지만 각 부위별로 독소를 뽑아내는 찜질요법이 있는데요. 참 정말 기가 막혀요. 그래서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고 제가 여기에 안 빠져들 수가 없어요. 직접 저는 위암 말기에다가 자연요법으로 여기까지 온 사람이지만, 이제 저는 어디에 이제 이게 그 어디 때문에 이게 여기에 빠졌느냐면, 제가 이런 식이요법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아시다시피 제 몸에는 열 벨트로 강의를 하는 곳곳마다 손목이든 발목이든 어디든 곳곳마다 제가 열 벨트를 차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정말 여러분들께 말씀을 제가 다 못 드렸지만 제 팔목에는 항상 어느 영상을 보시더라도 제 팔목에는 이것이 안 떨어지죠. 그죠? 왜 그러냐면 저는 팔목에 인대가 없는 사람이라 그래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데 제가 약을 먹습니까? 아니요, 약을 먹지 않거든요, 제가. 약을 먹지 않기 때문에 더 고통은 더해지겠죠. 그래도 제가 이 혈법을 알기 때문에 그 혈법으로 잡아요. 온열요법으로. 그래서 그렇게 고통스럽지는 않은데 한 번씩 또 통증이 오면 엄청나요. 그런데 이 비파잎이 정말 거짓말같이 그런 것을 해소를 하니, 제가 가끔 제가 말기였으니까요. 위에 통증이 없겠어요. 저도 있죠. 그런데 그 시기가 되어서 이것이 감쪽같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건 이제 이리저리 실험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정말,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손수. 지금 이렇게 지금 끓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제 코에는 이 비파잎 냄새가, 색깔도 지금 살짝 일어나기 시작하죠. 비파잎 냄새가 정말 엄청 강하게 와요. 이게 무슨 냄새라고 그래? 녹차? 녹차보다는 좀 더 강하고, 자, 이제 이렇게 끓으니까 불 조절을 해요. 이렇게 최소 약하게 불을 조절을 해놔요. 이렇게 약불로 해서 이제 이게 30분 또 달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30분 후에 이게 어떻게 달여졌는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파잎차가 잘 달여졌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500이지요. 얘가 1500이지요. 1500 사이에 여기 눈금 보이시죠? 하얗게 눈금 보이시죠? 이 눈금과 이 눈금 사이에 반절, 안에서 건더기를 건져내면 딱 반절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기준을 세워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지금 1리터에다가 물 1000mg에다가 1000ml에다가 10g을 넣은 거예요. 비파잎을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2000을 물을 붓는다. 2000을 붓으면 비파잎을 20을 넣고 이 다리시는 그 룰을 여러분들이 여기는 1000을 넣고 750이니까 4분의 2를 달궈진 거잖아요. 4분의 2를 달구어졌는데 이제 건더기를 건져내면 이게 이제 색깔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기준은 여러분들이 10g에 1000cc를 쓰든지 20g에 2000cc를 쓰시든지 그 룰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마른 비파잎을 가지고 이제 이걸 달이시는데, 이것을 다 이렇게 다 달여 놓은 것을 물로 드시는, 물 대용으로 드시는 방법과 또 차로 드시는 방법, 그 차로 드시는 방법이 일반적으로 드시는 방법과 위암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는 방법과 폐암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는 방법이 달라요. 예. 이제 그런 방법은 이제 차후에 이제 증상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것을 한번 걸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가 다 달여졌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차를 드실 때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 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비파차를 드시면 되죠. 이렇게 한 잔을 드시면 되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한 잔을 드시면 되고요. 이제 이 비파차를 또 물 대용으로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비파차를 드시면 되는데, 이제 우리 이 비파차가 이제 기록서에는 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 한국 항암 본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각종 암에 비파잎을 붙여 쪼여 환부에 붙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것을 풀이를 해보면 지금 우리 특별회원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열 벨트 있지요. 그 열 벨트가 얼마나 그 소중하고 여러분들께 그 효자 노릇을 할 것인가, 이 비파잎을 만나고 아마 실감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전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통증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비파잎으로 환부에 붙여서 말 그대로 찜질을 하는 그 요법이에요. 그 요법인데 이제 잘 사용하면 이제 무리가 없겠고, 또 이제 무분별하게 또 사용할 줄도 모르는데 남들이 이렇다 하니까 우리가 그것이 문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증상별로 달라요. 쓰는 방법이요. 찜질하는 효과가 분명히 정말 크게 있지만 무분별하게 해서는 찜질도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별회원님들은 이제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그 부위마다 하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정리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비파잎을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쓰고 있는데요. 또 여기에서 혹시라도 제가 노파심에서 그 말씀을 드리는데, 이 비파도 열매라는 것이 있어요. 그 열매라는 것을 또 무슨 효소네 무슨 즙이네 뭐 또 이런 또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뭐 또 설탕에 또 뭐 이걸 또 재서 뭘, 우리 특별회원님들은 그런 잘못된 정보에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겠고요. 우리 회원님들은 절대 그런 잘못된 정보 따라서 하실 분들이 아니시지요. 그런데 벌써 이런 어디 정보란에 가보면 벌써 이것이 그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것도 <clears throat> 뭐 정보께는 알려준다라는 또 무슨 뭐 무엇이가 또 뭐 그것을 또 그렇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참고하시고요. 첫 번째, 찜질을 하는데 부분별로 하시는 방법이 분명히 있으니까 본인은 그 본인 증상에 비파잎 찜질 하시는 필요하시다고 생각이 드시면 반드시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그 부분은 다시 사용 방법을 정확히 들으시고 하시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는 차와 술을 쓰시는 방법인데요. 술은 9월 이후에, 9월 달 이후에 나는 잎으로 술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9월 달 이후에 다시 그 술을 만드는 방법을 올려드리겠고요. 차 마시는 법. 이 차 마시는 법은 지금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색깔도 예쁘지요. 그죠? 색깔도 예쁘고요. 또 은은한 또 향과 맛도 있어요. 물로 드시는 방법은 어떻게 드시느냐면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내가 이 한 병에다가 물을 만들어서 차가 아닌 이 성분이 있는 물을 대용으로 먹고 싶어요. 그럼 이만큼의 물에다가 이 한 잔을 타시는 거예요. 딱 됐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 색깔이 어때요? 연하죠, 정말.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비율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4대 1이에요. 4대 1. 예.
이렇게 해서 비파차를 물 대용으로 드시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그런데 이걸 또 누가 먹느냐예요. 누가. 이거 첫 번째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서늘한 놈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음식을 드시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음양의 조화를 잘 아셔야 된다. 이게 또 비파차가 이렇게 좋다 하니까 또 이것만 끓여서 또 막 주야장창 드시는, 아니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렇게 하셔서도 안 되고요. 그러니 주변에 보면 어떠한 지금 정보가 본물처럼 쏟아져 나오느냐면 어떠한 차 나무 옆에서 책을 읽어요, 막. 네. 이걸 이렇게 저희가 저같이 체험으로 이걸 먹고 이것이 이렇습니다라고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니고 막 밭에 가서 산에 가서 막 차나무 옆에서 막 책을 줄줄줄줄 읽어요. 여러분들 한글 동의보감이라고 있어요. 인터넷에 보면은요. 거기에 여러분들 도움이 되는 차나 이 법제법 무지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이 차 한 잔을 드셔도 어떻게 여러분들이 드시느냐예요. 음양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서늘한 놈이라고 했지요? 우리 암 환우를 위해서 제가 이 정보 드리는 거예요. 우리 암 환우분들 몸이 차가운데 이 차가운 것을 함부로 우리 특별회원님들은 그렇게 무분별하신 분 안 계시지요? 예, 음양의 조화를 잘 맞춰서 얘를 먹게 되면 또 무엇이 얘 짝꿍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지요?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그대로 얘는 음이에요. 예, 얘를 받출 수 있는 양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그걸 잘 알으셔서 드셔야 여러분들 몸에서 독소도 빠지고 부종도 빠지고 뭐예요? 여러분 몸에는 무엇이 있으시다고요? 수맥과 전자파 차단되는 어싱 패드가 있으시지요? 예, 몸에 7군데 뭐가 있어요? 손목과 발목과 무릎과 복부. 체온을 올려주는 열 벨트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99.9% 살균 물이 나오는 이오나이저 쓰신 거고요. 물론 이것도 이오나이저 물로 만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정확한, 정말 이 좋은 것을, 그럼요, 우리 암 환우분들 이거 생활화해서 쓰시고 드시고 찜질하고 독소 뽑아야죠. 식품으로 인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해주는 것은 이것만 한 거 없어요. 이게 우리 생활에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됐다고요? 1000년 이상 됐다고요.
그래서 이거 한남구 집에 있으면 신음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비파, 고통이 없는 소리다, 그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다 하면 무조건 맹신하고 따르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 몸을 체온, 식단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 계시면 꼭 조언 받으셔서 여러분 건강관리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